절대 가지 말아야 될 애견 카페가 어떤 곳이냐면은 애견 카페에 들어갔는데 개들이 엄청 많이 짖는다. 혹은 다른 개들이 우리 강아지한테 달려들어가지고 좀 위협을 한다. 그러니까 거칠게 인사를 하는 것도 위협으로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서 통제하는 그 직원들이 전문성을 갖추고 보통 사회성이 부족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호자님들께서 애견 카페 같은 데에서 사회성을 기르려고 하거든요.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불특정 다수의 많은 개들, 큰 개, 작은 개 이렇게 막 모여져 있고 성격이 다 다른 여러 마리 강아지들이 모여 있는 장소에 강아지들이 가면은 사회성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강아지들이 막 거칠게 짖거나 올라타거나 막 부담스럽게 하는 행동으로 인해서 오히려 사회성을 잃고 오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죠. 그래서 뭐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아이들이라면 애견 카페에 가서 친구들과 어울리게도 되지만 조금 사회성이 결여되고 좀 겁이 많은 애들은 애견 카페 같은 데를 가기보다는 천천히 집 근처로 자주 산책을 나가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요. 또 한 가지로 애견 카페에서 만약에 보호자님들이 갔을 때에도 바로 풀러놓고 막 마음껏 뛰어놀게 하는 게 아니라 보호자님들이 우선 품 안에 안고 계셔야 돼요. 안고 계신 다음에 그때 다른 강아지들이 노는 거를 보고 부드럽게 스킨십 해주고 쓰다듬어주고 먹을 거 주면서 그 공간에 대한 적응을 먼저 시켜줘야 되고요. 그리고 바로 줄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하네스와 리드줄을 매놓고 그 애견 카페의 공간을 보호자님이랑 산책하듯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돌아다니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한 애견 카페 절대 가지 말아야 될 애견 카페가 어떤 곳이냐면은 애견 카페에 들어갔는데 개들이 엄청 많이 짖는다. 혹은 다른 개들이 우리 강아지한테 달려들어가지고 좀 위협을 한다. 그러니까 거칠게 인사를 하는 것도 위협으로 느낄 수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서 통제하는 그 직원들이 전문성을 갖추고 있지 않다 하면은 그런 애견 카페들은 절대 가면 안 된다는 거죠. 제가 보면은 대체적으로 애견 카페에 많이 갔던 애들일수록 애들이 좀 싸나워지고 짖고 공격성 그리고 마킹 같은 거를 배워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물론 긍정적인 사회성을 배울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안 좋은 짖는 부분, 공격성, 마킹하는 부분을 더 배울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 친구는 애견 카페를 안 가시는 게 좋고 그냥 산책만 자주 시켜주시면 사회성을 기를 수 있다라는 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?
예.